정규 수업을 마친 뒤에도 초등학생의 종일 돌봄을 제공하겠다며 교육부가 추진하는 정책이 바로 늘봄학교입니다. 내년에는 전국으로 확대 시행할 계획인데요. 이 공교육이 나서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겠다는 취지지만 현장에선 아직도 준비가 부족하다는 우려가 적지 않습니다. 먼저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네, 교육부 늘봄학교 정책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고 있는 단체입니다. 이 미래교육돌봄연구회 소속 양애경 한서대 교수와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방과후학교학회장 한서대학교 양애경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교육부가 올해 시도교육청 8곳에서 늘봄학교를 시범 운영했습니다. 그동안 성과가 있었습니까?
네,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2023년 올해 3월부터 인천, 대전, 경기, 전남, 경북 등 5개 시도교육청에서 출발한 늘봄학교는 6월에 제2차로 충남, 충북, 부산 지역까지 추가 선정으로 늘봄학교가 8개 지역에서 확대 운영되고 있으며 매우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 현주소입니다.
네.
더불어 조금만 더 보완드리면 2023년 현재 수준의 늘봄학교와 2022년 이후에 변화와 차이를 분석한 연구 결과 늘봄학교가 일반 학교보다 지표 수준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이는 이제 방과후 학교 교육부 통계자료에서 볼 수 있습니다.
네, 상당한 성과로 이어지고 있는데 이 내년부터는 늘봄학교를 전국으로 확대하겠다는 것이 정부 계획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현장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데 이 같은 우려에 대응하기 위한 최우선 과제는 뭐라고 보십니까?
네, 우선 늘봄학교 도입 및 확대의 필요성은 모두 다 공감하고 있는데 이것으로 인한 적극적인 홍보를 통해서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선결 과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늘봄학교는 초등학교 전체를 대상으로 만족도가 높은 초등학교 1학년 에듀케어 등부터 단계적으로 전국에 도입 확대될 예정이며 이에 앞서서 구성원들의 업무 경감을 우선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무엇보다도 구성원의 늘봄학교에 대한 긍정적 인식 제고와 그리고 동기부여가 우선되도록 지속적인 연수를 통해 홍보하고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동기를 부여하는 게 중요하다. 이 교수님께서 소속돼 계신 미래교육돌봄연구회에선 이 개별 지역사회에 맞는 늘봄학교 모델이 필요하다고 조언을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좋은 의견인데요. 우선 가르치는 공간으로서의 학교에 돌봄의 개념이 접목되는 변화가 지금까지 한국 사회에 있었습니다. 이제는 돌봄과 교육의 경계가 모호해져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동과 부모의 높아지는 욕구는 학교 안과 밖의 다양한 자원을 활용해서 교육과 돌봄에 관한 융합 서비스가 나오게 되는 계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초일 에듀케어는 굉장히 획기적인 하나의 혁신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눔과 재미가 함께하는 2023년 늘봄학교가 였다면은 내년 늘봄학교의 전국 확대를 앞두고 학교 밖에 질 높은 다양한 자원들을 끌어들여 늘봄학교에 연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늘봄학교가 되도록 다 같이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역사회 맞춤형 늘봄학교 모델을 만든다고 해도 제대로 지원이 되지 않으면 운영이 어려울 겁니다. 이 늘봄학교가 잘 운영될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지원해야 할까요?
네, 무엇보다도 중요한 선결 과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양질의 교육과 돌봄 기회를 제공하려면 지역사회의 역량과 자원, 또 학교가 힘을 합칠 때 다양한 주체로 구성된 가장 가칭 늘봄학교 운영협의체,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이 늘봄학교를 추진하면서 특히 인력에 대한 갈등이 큽니다. 이 업무를 누가 맡느냐가 쟁점인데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네, 이 부분은 주요한 갈등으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지역사회의 다양한 구성원이 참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 온 마을이 함께 해야 한다는 아프리카 속담이 있습니다. 운영 주체를 다양화하고 다각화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선진 외국의 사례처럼 지자체, 학교 또는 지역사회, 교육청, 또 학부모 운영회, 민간단체 등이 함께해서 질 높은 그리고 다양한 자원들이 늘봄학교와 연계될 때 늘봄학교의 어떤 밝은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또 하나 중요한 문제가 재원입니다. 이 예산을 어떻게 확보하고 또 어느 방향으로 투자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저희가 소위 그 정책의 실패를 보면은 성공하지 못한 것들은 대부분이 단발성이라든가 지속적인 안전관리 또 지속적인 예산 확보의 문제를 들 수가 있는데요. 늘봄 서비스 확대로 인한 문제 해결을 위해 지속적이고 안정된 예산 확보와 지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는 법제화를 통해서 체계적으로 예산을 확보하거나 사업을 진행할 때 보다 효율적일 것으로 판단되고 또 사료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교육과 돌봄은 분리해서 정책을 짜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육과 돌봄이 함께할 수 있으며, 그러니까 교육과 돌봄이 별도의 것이 아니라 함께할 수 있으며 또 방과후학교 질제고 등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안고 있는 이 시대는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여성의 사회적 경력 단절로 인해서 돌봄의 심각성이 앞으로 더 확대되고 대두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따라서 교육 현장에서 성공적으로 이런 늘봄학교가 안착되기 위해서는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체험 중심의 늘봄학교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며 매우 중요한 선결 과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미래교육 늘봄 연구회에서 여러 가지 권고문을 내었는데요. 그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첫째는 늘봄학교가 국민들의 호응을 받는 것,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지역사회의 특성에 맞는 늘봄학교 확산 모델의 정립을 권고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관계자들의 돌봄 전담사, 교사, 강사들의 업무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어떤 지원이 필요할 것인가에 대한 체계 구축의 필요성을 강조했고요. 무엇보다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고 또 건강하며 안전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프로그램 및 환경 구축에 아낌없는 투자가 필요하다는 것에 모두 동의하고 있습니다. 또 학교 공간의 재구성을 통해서 과감한 투자를 권했고요. 마지막으로 늘봄학교를 계기로 교육과 돌봄의 융합 서비스라는 새로운 개념의 도입을 통해 사회 서비스의 고도화 차원에서 시도되기를 간곡히 권고하였습니다. 네, 성공적인 늘봄학교의 안착을 우리 모두 기원하는 바입니다.
네, 이 늘봄학교는 늘 봄처럼 따뜻한 학교를 만들겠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세밀한 준비와 보완을 통해서 이 같은 취지가 잘 실현되길 바랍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